아, 제가 텔레그램 안 좋아하는 이유가 털어먹으려는 거예요.
아니, 텔레그램 하지 마.
근데 아, 저는
난 텔레그램 보지도 않아.
제가 보기 시작했던 이유가 디엔서 선배님.
야, 디엔서! 디엔서 너 때문에 머니바 깡통 찼댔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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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때문에 깡통 찼대. 일로 와, 너. 일로 와. 저 텔레그램에서 봤어?
여기서부터 샀습니다. 제가 여기서 던졌습니다.
어, 역시 우리 멘토! 아, 역시. 아, 얘랑 다르게 가야지. 역시 칭찬해.
선침의 세력이 여기 있었네요.
어.
제가 받았습니다.
시드 얼마예요?
단타하고 스윙이 나눠져 있는데 단타는 원래 오백까지 했다가 지금은 좀 백만 원까지 줄여 스윙은 이천으로 하고 있어요.
저번 달에 얼마 벌었어?
오백으로 해서 백 벌었는데 스윙으로는 그 천칠백에서 삼백 벌어서 이천 됐고.
오, 잘하네. 자, 오늘 제 매매한 관점을 설명드릴게요. 저는 이제 저번 주에 미국 증시가 흐름이 약할 것 같고, 또 이번 주에 공매도 재개에 사월 이일 날 상호 관세 트럼프 부과, 그래서 헤지 테마, 신규 상장주, 그러니까 지수랑 상관없는 종목을 비중 낮춰서 시간의 단위가에 조금 샀습니다. 그래서 대진첨단 소재에 장중에 기사가 나왔어요. 장중에 뭐 수주 기사가 있었고, 전기차 샤오미, 샤오미인가? 뭐지?
아, 그 이제
바로 나와야지. 오백 킬로미터 누구야? 아.
비와이디.
아, 나 진짜 샤오미는 어제 재용이 형 만났고 비와이디 오백 킬로미터 이슈를 제가 셌잖아.
네.
뉴스 기사를 되게 잘 읽어야 돼.
네.
그래서 아무튼 저거를 조금 사서 칠만 오천 원 벌었네. 저거 뭐 얼마 사지도 않았어요. 천사백. 평소의 비중보다 엄청 낮게 샀죠. 왜냐하면 지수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시황이. 티엑스알 로보틱스, 저게 신규 상장주인데 막판에 돈이 들어오는 거야. 저거는 조금 비중을 조금 때렸어요. 저거는 이제 한 일억 정도를 샀습니다. 아침에 갭상승해서 분할 매도해서 한 삼백삼십 정도. 여기서 내가 가르쳐주고 싶은 거는 비중 조절. 그러니까 확신이 있는 거는 조금 비중을 높이고 확신이 없으면 비중을 낮추는 거죠. 아침에 현대로템, 어, 대체거래에서 이거 좋던데? 이거 아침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뭐 김동관 회장이 뭐, 뭐 삼십억인가? 뭐 사고 목표가 상향 나오더라고. 그래서 방산주가 세겠구나. 이거 대체거래에서 쬐끔씩 쬐끔씩 산 거야. 그래서 십만 원 먹고 나왔어요. 요거 직장인들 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시간의 단위가랑 같은 관점으로 시가 베팅 대체거래에서 분할로. 그래서 그냥 뭐 십만 원 먹고 던졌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에이치엘비가 보완해서 하한가에 갔단 말이야. 하한가에 풀리면서 알테오젠도 최근에 이조 원 기술수출에서 기술적 반등은 나오겠다 싶어서 이천만 원 시가 베팅했는데 바로 밀려서 일 퍼센트 칼손절. 그리고 오늘 알래스카 주지사가 온다 그래서 어 포스코 그룹 만난다 그래서 아침에 시가에 베팅했는데 어 재료 노출이네. 바로 영 점 오 퍼센트 칼손절. 매매 끝. 좀 아쉬운 게 네이처셀을 내가 시간의 단위가에 기사 보자마자 상한가에 걸었는데 체결이 안 됐거든. 만약에 저 혁신치료제 보고 상딴 사람은 오늘 아침에 점상 먹었어. 저런 거 천만 원만 써도 아침에 이백 먹는 거야.
그리고 오늘 내가 시가 베팅 놓친 거에서 아쉬운 종목은 휴니드 종목. 휴니드가 왜 아쉽냐? 이 대 주주가 휴니드야. 그래서 요거를 내가 시가 베팅 했었어야 되는데 나도 요거는 놓쳤어. 근데 요런 거 같은 거를 기사를 읽고 어? 보잉 이 대 주주 아니면 저 뉴스를 보고 또 뭐 브이아이 돌파나 그냥 돌파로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당일 주도주로. 어, 상한가까지는 못 버티더라도 저 뉴스 나왔을 때나 돈 들어왔을 때 들어가면은 뭐 적으면 이, 삼 퍼센트 많으면 오 퍼센트 뛰기는 가능하지. 장이 안 좋으니까 종배 시간에보다는 차라리 시가 베팅이나 오전장 뉴스 나온 종목 돌파 매매 요런 게 오히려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월 이일 날 관세가 뭐 부과를 하든 협박을 하든 어느 정도 이 불확실성이 모든 게 반영이 됐다. 그러면은 다시 비중 올려서 다시 매매하는 거고.
아, 저 질문 있는데 혹시 아까 전에 티엑스 대진첨단 소재를 신규주로 이제 시간에서 사셨잖아요. 근데 둘 다 신규주인데 왜 티엑스에서 더 비중을 때리셨는지,
그 막판에 저 변동성 막판에 너무 많이 빠졌어 그냥. 그리고 전날 만쥬님이 한택으로 얼마 벌었어? 이천만 원 넘게 벌었죠? 신규 상장주가 강했잖아. 한택이. 한택이랑 대진 첨단소재 티엑스. 그래서 세 종목인데 어 한택은 가라. 왜? 전날 알래스카 관련주로 이미 거의 상 근처까지 갔었으니까. 그럼 너는 이제 끝났구나. 나머지 두 종목에 어 티엑스랑 대진인데 티엑스가 막판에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저 변동성으로 어 저거 다 물렸겠네? 그러면 월요일은 티엑스로 돈이 쏠릴 수 있겠다. 그래서 저걸로 한 거야.
저거에 더 비중을 더 실으신 건가요?
그렇지. 그리고 저게 돈이 더 들어왔어. 잘 봐. 시간의 체결량 보면은 어때? 막판에 저게 뭐 사만 주만 해도 거의 뭐 칠억이고 마지막에 팔억만 잡아도 십오억이야. 근데 대진 첨단 소재는 저거는 십억이잖아. 그럼 뭘 사야 돼? 티엑스. 한택도 그래도 이만 주면 육억이야. 육억 칠억 돼. 미국 증시가 약하고 신규 상장주가 요즘에 강하니까 이런 트렌드를 보는 거지. 그냥 단순해. 지수 관련주가 요즘 약하잖아. 그래서 저런 신규 상장주 헤지 테마 관점으로 비중을 낮추고 티엑스는 더 괜찮네, 더 거래대금이 터지네, 더 높게 사는 거지.
재료가 있다 하더라도 거래대금이 더 터진 곳을 더 선호하시는 건가요?
나는 이제 거래대금이 큰 게 좋지. 시가 베팅을 했었을 때도 일, 이천 하고 뭐 호가 탄탄한 건 오천, 더 괜찮은 건 일억 하고, 예를 들어서 종배 시간에도 뭐 알테오젠 같은 건 내가 칠, 팔억씩 때리잖아. 근데 약한 건 어때? 뭐 오천, 일억밖에 안 때리잖아. 그러니까 비중 조절을 하는 거야. 근데 티엑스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더 높잖아. 그러니까 저건 더 높여도 되지.
휴니드를 그 좀 노리고 계셨다 하셨는데 그 그러면 시가 베팅 후 손절 후 여기 브이아이에서 매수가 들어갈 계획.
그러니까 내가 저거를 간종에 아예 없었었어. 왜냐하면은 아침에 촬영을 해야 되고 또 내가 오늘 좀 미팅이 있어갖고 아침에. 근데 저 뉴스를, 보잉 뉴스를 봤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좀 집중을 했었으면은 저 브이아이에 나는 들어가지.
음.
브이아이에 들어가서 한 이 퍼센트 정도는 먹지.
아니면 저기에 내가 꽂혔었으면은 차라리 현대로템이나 알래스카를 안 하고 저것도 같이 했겠지. 근데 아침에 내가 종배한 것까지 대응하면 네다섯 종목을 해야 되니까 저거는 집중을 못했는데 저걸 내가 간종에 보고 집중을 했었으면은 시가나 돌파나 브이아이에 들어가서 한 이, 삼 퍼센트 뛰기는 가능하다는 거지. 오늘 저게 그냥 오전에 주도주니까.
음.
저런 거 당연히 뭐 상한가까지 못 먹고 이, 삼 퍼센트 뛰기 하는 거지. 천만 원 사서 이, 삼십만 원 뛰기.
그러면 여기 시가했다가 좀 내려갔잖아요. 손절.
손절하고 다시 시가 재돌파로 가야지. 음. 나도 내 매매일지 보면 내가 시가 베팅했다 안 가면 일 퍼센트의 칸 손절하고 어 다시 들어오네 다시 들어가잖아. 그게 제일 나아. 그래야 안 물려. 안 가면 잘라야 돼. 뭐 알테오젠 나 잘랐는데 더 올라가도 뭐 상관없어. 잘라야지 뭐. 대신 포스코 인터넷 차트 봐줘봐. 분차트 보면은 나 바로 잘랐어. 영 점 오 퍼센트에 잘랐어. 그래서 잘라야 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쥬님?
이거 느낌이 아직 일정 남았다고 물타기 하신 분들 <laughs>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눌림이라고 이제 이런 데서 어, 어, 반등 나온다 사고 또 빠지면 또 이런 데서 어 반등 나온다 사고 어, 크게 물리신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되네요.
솔직히 나도 이거 오늘 아침에 반등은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바로 내리끼지니까 잘라야지.
이런 데서 V자로 나오는 종목들이 간혹 있거든요. 얘는 그리고 또 아직 일정이 남아있기도 하고.
음.
근데 그래도 선배님처럼 일단 칼 손, 칼 손절하고 차라리 반등 V자 나왔을 때 아까 제가 한택 매매했던 것처럼 그때 진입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여집니다.
네, 좀 아쉬운 게 지에스글로벌 한번 봐주시겠어요? 지에스글로벌이 내가 생각했던 흐름으로 간 거야. 이거 분차트 보면은 요게 아침에 프로그램이 벅 싸면서 저렇게 올렸어. 근데 나도 저걸 했었어야 되는데 아 포스코 인터가 아침부터 어 육만 원 뚫으면서 육만 천 원, 이천 원은 갈 거라 생각을 한 거지. 그리고 사고 팔기도 편한데. 근데 지에스글로벌이 대장이었어. 저게 프로그램이 사서 구 퍼센트인가? 그렇게 올라가더라고. 저거는 괜찮았다고 봐. 오전에 시가 베팅 관점으로. 근데 두 셋, 두 가지로 갔었어야 되는데 포스코 인터랑 지에스글로벌, 그러니까 좀 대형주랑 개잡주 위주로 갔었어야 되는데 대형주를 한 거지. 근데 대형주 뭐 안 가면 바로 잘라야 돼.
근데 시가총액을 보면 지에스가 좀 많이 낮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게 좀 더 돌파가 나오면 좀 급등한다 생각해서 뭔가 지에스, 지에스 말고 포스코 좀 무거운 종목을 하신 이유가.
아, 그거 이제 좀 사고 팔기가 편하니까. 아. 그나마 이제 요거는 사봐야 일, 이천 샀는데 그거는 오천 샀는데 여차하면 억 이상까지도 살려 그랬거지. 그렇게 수익금으로 가는 거지. 저 지에스글로벌을 천만 원 사서 이 퍼센트 이십만 원을 먹느냐, 요거를 오천이나 일억 사서 일 퍼센트 뛰기를 하느냐. 그럼 어차피 결국은 나는 수익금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혹시 만약에 제가 이걸 봤다면은 저 전고점 부분 있잖아요.
음. 구천사백 원대 네. 사야지.
전 구천사백 원대에서 프로, 프로그램 들어오는지 보고,
어, 저 매물대. 아, 프로그램 안 들어와도 그냥 사도 돼. 아, 네. 아침에 저렇게 돈이 들어왔다면 프로그램 볼, 안 들어와도 저건 들어가도 되는 거야. 왜냐하면 저건 뉴스로 가는 거잖아. 재료로 가는 거잖아. 그걸 네. 분리를 해야 돼. 프로그램이 주포인 종목은 프로그램을 봐야 되는 거고, 프로그램이 아니고 뉴스 재료로 가는 거는 안 보고 그냥 돈의 흐름, 저 짧은 시간에 바바바바박 들어갔다는 거지. 어? 이거 오늘 주도주네? 그냥 사는 거지. 왜? 구천사백 원대 매물대를 뚫어버리는 거니까.
제가 요즘은 짝꿍 매매가 잘 안 되니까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요즘에.
그래갖고 이걸, 이런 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아무래도 좀 소액이고 깡통도 좀 차다 보니까 이럴 때 그냥 미술수도 아예 한 번에 풀로 진입을,
풀로 하면 안 되지. 그래도. 너 그럼 무조건 풀로 하면 죽어. 그나마 만약에 저때 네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구천사백 원, 오백 원 불타기로 가야지. 그래도 뭐 한 오 분할 정도. 시드가 얼마야?
저 지금 원래 오십으로 하다가 미, 그 미수까지 써가지고 깡통 차가지고 다시 삼십으로 그냥 마-, 낮췄습니다.
어. 어. 시드가 너무 작다 근데.
너무 낮춰가지고
나가서 일해 임마. 몸도 좋은 놈이.
백으로 다시 맞춰놓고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일해. 시드가 너무 작아서 안 돼. 감질맛 나 저거. 뭐 어떻게 뭐 할 수도 없는 거야. 차라리 뭐 백만 원이었으면은 뭐, 아, 삼백 정도 되잖아. 미수 풀치면 백으로 세 번 정도를 사든가. 불타기로. 무조건 근데 습관을 몰빵으로 하면 안 돼. 나중에 네가 시드가 커져도 계속 몰빵을 하게 되기 때문에. 최소 삼 분할에서 시드가 더 커지면 오 분할 이렇게 가야지. 이번 달 얼마 수익이야?
이백인데 지금 평가 손익이 마이너스 지금 백오십 정도.
기술적 반등은 한 번 나와요. 반등 나올 때 그냥 아, 그럼 돼.
그때 짜, 잘라버리려고 지금.
괜찮아. 반등은 한 번 나와요.
이거는 그냥 시가 베팅해서.
어제?
네.
어, 잘했어요. 요거 저것 때문에 본 거죠. 목표가 십만 원.
네, 맞아요.
어, 잘했어. 오, 사 퍼센트 먹었네. 오이, good.
저번 달까지는 그 시간에 상한가 가면 그냥 무조건 갭이 막 오, 육 퍼센트 떠서 그걸로 많이 먹었는데.
어.
네, 많이
요즘에는 트럼프 관세 때문에 심리가 안 좋아. 시가 베팅 위주로 하시면 돼. 시가 베팅도 알아두셔야 돼. 그래야 장세에 맞게 하는 거야. 이것도 잘했네.
돌파예요, 눌림이에요?
그냥 다 하고 있어요.
그럼 안 돼요. 벌써, 벌써 살짝 보였거든요.
다 하면 안 돼.
제가 그 처음 첫 강의가 주도주 매매였어가지고 그거에 익숙하다 보니까 제가 호가창도 못 보고 그러거든요. 제가 불개미 삼 기를 들었는데 그러다, 그러다 보니 이런 매매가
그러니까 이런 돌파는 괜찮은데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시노펙스 저것도 괜찮았어.
이런 가야 될 자리에서 이런, 이런 자리에서 돌파 들어갔다가 짱돌 나올 때 물타기 진짜 위험한 거예요.
어.
익절을 했다가
저건 저 자리에서 물 타는 게 아니라 손절을 해야지.
네.
한택 저거는. 음.
손절도 너무 이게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빠질 때 손절 안 하신 것도 그렇고 너무 뒤늦게 따라가서 이제 유-, 슈팅이 쭉 나오면 상관없는데 안 갈 때 아까 저 봐-, 보셨던 것처럼 안 가면 진짜 빠르게 좀 나와야 되거든요. 그것도 좀 늦고 다시 이렇게 반등해 줄 때 너무 빨리 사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날이었나? 이 그래서 이렇게 좀 맞고 나서 그냥 바로 원래 오백에서 이백으로 줄였다가 또 백으로 줄였거든요.
이제 여기도 뭐 돌파 눌림 완전 혼조예요. 이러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이러면. 이런 매매도 시드가 뭐 오십만 원이라 백만 원 정도면 아유, 하시면 안 돼요, 이런 매매.
백만 원. 네. 음.
네, 백만 원 시드로 할 수 있는 매매도 아니고 돌파 성향이시잖아요. 이거는 스윙, 스윙 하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건데, 아니면은 끌고 가는 종가배팅 하루 이틀짜리 그거 하시는 분들이 해야 되는 건데, 이런 데서 잡고 뭐 손절하고 잡고 손절 잡고 손절 잡고 손절 잡고, 아유, 진짜 의미가 없어요 이거. 네, 손실 금액도 꽤 크네요. <clears throat> 네, 이게 차라리 낫지.
이건 잘했네.
브이아이 보고 일 등 중인 거 확인.
오, 아유, 잘하네, 이런 거는.
여기에서 먹는 게 구만 원인데 이전에 이 이상한 매매로 날린 게 십일만 원이라 이것도 이제 손익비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런 눌림도 진짜 절대 하실 필요, 이미 슈팅 다 끝나고 피날레 나오고 다시 가는 척하고 또 죽은 자리에서 굳이 눌림을 여기서 이제 또 다시 가겠지 이런 거 노리실 필요가 절대 없어요.
저건 오전에 하고 놓쳤으면 보내줘야 돼.
네. 여기서도 팔만 팔천 원이나 이러신 게 아까 먹은 게 구만, 그렇게 잘 드신 게 구만 원인데 손익비적으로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뇌동이 좀 많이 터져가지고.
원익 홀딩스 이런 자리에서 굳이 이렇게 살 필요가 없고, 여기서도 팔만 원. 신규주는 물타기 잘못하시면 진짜 큰일 나고요. 눌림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신규주는. 저도 이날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때 다시 매매했거든요. 굳이 막 이렇게 눌림 잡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또 돌파 매매하신다는 분이 특히 더 시간에 사셨나 본데 그냥 등락률만 보고 마지막 타임에 매수했다 이것도.
아이고.
그리고 마지막 타임 한 방에 삼백만 원을 사신 거예요?
네, 항상 마지막 타임에.
그냥 한 방 몰빵.
네.
아, 이것도 안 좋아요.
비중이 절반 정도
백씩 세 번 가.
이때 상따 하셨다가 여기서 왜 파셨어요?
자동 매도 걸어놨어요.
어, 잘했네.
아, 잔량 줄었어요? 그건 좋다.
칭찬해.
여기서는 프로그램이 떨어지는데 계속 사주더라고요.
근데 매매가 너무 다 잡스럽다. <laughs> 상따도 하고 눌림도 하고 신규주도 하고 돌파하고 뭐 수급매매 종배 뭐 <laughs>
어, 완전 잘못했어요. 이건 진짜 왜 갖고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학계 선배님이나 하실 법한 매매고, 특히나
삼십억 있어 차케처럼? 어?
하셔도 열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안 사요.
<laughs>
안 사세요. 이 딱 이 지금 매매하신 이 타임을 피해서 하시거든요.
네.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도 너무 잘못된 매매인 거죠. 또 십만 원. 너무 아까워요, 진짜. 이것도 떨어지는 거 받아줄 필요도 없고, 이런 데서 눌림으로 잡으실 필요도 없고, 지금 너무 들쭉날쭉이에요. 돌파도 했다가 눌림도 잡았다가 떨어지는 것도 잡았다가. 아, 이거 매매 이렇게 하시면은 단타로는 진짜 힘들어요. 지금 제 솔루션 영상 보시죠.
네.
거기에서 이제 제가 안 좋게 말씀드리는 분들의 여러 가지 습관이 보이죠. 좀 많이 고쳐, 고치셔야 될 것 같고, 한 가지만 하세요. 한 가지만.
장중, 장중 베팅은 버려. 본인 장중 베팅은 안 돼. 버려, 그거는.
한 가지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스윙 보자.
일단 스윙도 한번 볼게요.
이거는 한알령 관련주였는데 상한가를 갔거든요, 예언자가. 그래서 애초에 주술 생각으로 해가지고
어, 스윙만 하면 되겠네.
이거는 좀 오래 하셨네요.
애초에 좀 오래 들고 갈 생각으로 좀 주웠다가
이런 데서 잘 주우신다. 되게 무서운 자리인데
round figure 줍는 거 좋아하거든요.
스윙은 저런 건 괜찮아. 어차피 십일만 원 깨져도 십만 원까지 갈 생각하고 분할로 들어가는 거잖아.
네.
괜찮아.
스윙이 더 잘 맞으신 것 같은데.
어, 단기 스윙 고수네.
네, 단타 하실 거면 한 가지만 하셔야 되고요.
제가 볼 때 스윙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좋은 게 종배 들어갔는데 다음날 십 퍼센트 간다. 그냥 던져. 좋아. 분할 매도해. 그러다가 수익 못 챙긴 경우도 있단 말이야.
맞아.
그냥 오르면 분할 매도해. 좋아. 잘하고 있어. 그리고 들어갔을 때도 비중 조절로.
머니방님은 안 보셔도 되나요?
너 있어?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 보면은 좀 바로 슈팅 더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건 잘못된 거야. 저건 오전에 하는 게 나아. 시노펙스는 오전에 잘 움직여.
그리고 여기서도 이런 데서 이제 사는 건 좋은데 이런 데서 물타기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제 사실 이전에 저는 손절이 나갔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네.
패대기 한번 나오고 다시 돌려주는 척했지만 또 패대기가 세게 나왔잖아요.
네.
예, 여기서도 이미 손실이 꽤 됐을 것 같은데 이럴 땐 여기서 자르고 다시 갈 때 사는 게 맞아요.
사실 이때 얼마 안 되는 금액 진짜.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돼. 얼마 안 되는 금액 자체가. 종특을 봐야 돼. 시노펙스는 오전에 이십 퍼센트씩 잘 가는 종목이야.
네.
그 깔끔하게 양봉이 안 나와. 저놈은. 오후장에 거의 밀려 윗꼬리 달리고. 음. 오후장에 올라가도 나 같으면 그냥 보내줬을 것 같은데.
저는 시노펙스 아예 쳐다도 안 봅니다.
일억 오천 뜯겼잖아.
저러고 저는 고점을 한번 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들어갔다가 손절을 했습니다.
종목 특성도 봐야 돼. 종목 패턴도. 쟤는 그냥 오전에 하는 게 맘 편해. 오전 열 시 안까지. 아니 최근 차트를 봐봐. 쟤는. 쟤는 오전에 뉴스 나오면서 혈액 나오면서 그때 강해. 오후에 깔끔하게 양봉 안 나오는 종목이라고. 윗꼬리가 나와서 밀린다고.
이거는 처음에 얘가 한택에 이 뉴스가 뜨는 거예요. 그 네이버에 쳐봤는데 진짜 떴고 에이치티에스에 또 입찰 관련 기사가 떠가지고 아 이거 잘하면은 그 전고점 돌파하고 좀 슈팅 나올 수 있겠다 생각으로 개인적인 기준에 맞춰서 대응하고,
이건 저랑 되게 비슷하게 매매하셨네요. 저도 뉴스 보고 시작했고 첫 타점부터 비슷하고 그 다음도 이제 저희 끌고 가면서 매매한 거 비슷하게 하셨고 시가 베팅 뉴스 보고 하신 거예요?
시가 베팅은 아니었는데 등락률 보니까 마녀공장하고 막 있더라고요. 지금 저 뉴스가 있으니까 가는구나, 오늘 잘하면 테마가 생길 수 있겠다.
대장주?
등락률상 대장주여가지고 그래서 한번 돌파로 그냥.
잘했어. 나도 실리콘도 샀는데 안 가서 나도 그냥 약익절 했는데 잘한 거야.
시황도 잘 보고 하시는 것 같네요. 삼성과 음. 하이닉스, 조은이 반도체 해서 오버브 매매하신 것도.
사실 저 때는 시가 베팅도 생각을 해봤다가 전고점 그냥 돌파할 때 확실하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했었고,
네가 만약에 분할로 들어갔으면 시가에도 사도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네가 뭐 삼 분할로 들어간다. 백만, 뭐 삼백만 원이다. 백만 원 살 수 있고 백만 원 아까 했었을 때 더 돌파했었을 때 불타기로 백만 원 더 해도 되는 거지. 관점 좋아.
케이씨피디는 텔레그램에 어떤 뉴스가 나왔어요?
그냥 또, 또 계란 관련된 뉴스가 떠가지고 그냥 지수도 하방이고 해갖고 돈 들어오길래 가져나오면서 그냥.
네. 제가 텔레그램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이미 계란으로 엄청 많이 해먹었잖아요.
네.
근데 또 그 거기 그 방에 뉴스가 나온다? 털어먹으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뚫는 척하고 결국 죽였잖아요. 저는 그래서 텔레그램, 아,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아니 텔레그램 하지 마.
근데 네, 저는 네, 저도 개인적으로 비추입니다.
난 텔레그램 보지도 않아. 삭제해. 탈퇴하든가.
그러니까 거기 올라오면 열 개 중에 아홉 개 아니 백 개 중에 구십오 개 이상이 떠넘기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좀 가질 수도 있지만 떠넘김을 당할 확률이 높아서 저는 좀 비추합니다.
아니, 텔레그램 무조건 하지 마. 왜 그러냐. 놓친 종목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포모 오는 거야. 내가 왜 저걸 왜 놓쳤지?
이해가?
네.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냥 아예 보지 마. 요즘은 뉴스 나오고 당일날 가는 놈 있고 다음날 가는 놈도 있고 아까 만쥬님 얘기한 것처럼 떠넘기는 것도 있는데 저걸 미쳐갖고 맨날 그 뉴스 보고 뉴스도 하면 몇백 개씩 계속 올라올 거야. 뭐하러 봐. 정신이 피폐해져. 그냥 보내줘. 가라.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당연하지. 난 텔레그램 지금까지 한 번도 만든 적도 없고 보지도 않아.
저는 뉴스는 아까 한택에서 나왔던 것처럼 에이치티에스엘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좋아해요.
저 이것도 이것도 사실 텔레그램에 나왔다가 네, 그래갖고 네이버를 쳐보니까 진짜 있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하게. 먼저 나왔어요? 그러면 상관없어요. 그러면 그리고 얘가 또 신규주였잖아요.
네.
신규 상장은 다음 날이었고, 그러면 이제 떠넘기기 확률이 없, 좀 적고 나오지 않았었던 뉴스가 나오는 거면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텔레그램에 가끔 나와서 그게 급등을 하니까 사람들이 그 맛을 못 잊는 건데, 근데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미 해먹은 거를 또 내용만 살짝 바꿔서 뉴스 내보내고 떠넘기거든요. 전고 좀 돌파하는 것처럼 하고 이렇게 죽여버리는 등 그런 게 훨씬 많아서 저는 텔레그램을 비추하는 거예요.
너 짤, 짱돌 한번 제대로 맞아봐. 그럼 저거 안 하게 돼.
많이 맞았습니다. <laughs> 많이 맞았습니다.
뉴스 매매로 솔직히 번 사람 난 잘 못 봤다.
음, 텔레그램 찌라시로 내 돈 터지면 진짜 계좌 작살 나거든요.
어?
제가 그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사실 텔레그램 뉴스를 제가 보기 시작했던 이유가 디엔서 선배님 그
야, 디엔서! 일로 와. 때려, 쟤. 디엔서 너 때문에 머니바 깡통 찼댔잖아.
아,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어? 너 때문에 깡통 찼대.
아니, 아니다, 아니다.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니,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옷도 씨발 재수가 없네, 파란색 이거. 너 텔레그램 보고 니 거 따라 깡통 차갖고 지금 노가다 뛰어야 돼. 어떻게 생각할 거야? 얘 백만 원 줘.
그게 아니라. 좀 하나의 재료가 있는 거 안에서 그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그게 나중에 관심이 없다가 특정 뉴스가 뜨면서 가질 수 있다.
혀가 길다. 이경규의 명언이 있잖아. 무식한 놈이 십 년을 가시면 무섭다고. 캐리 잡아와. 너 캐, 캐리한테 얘기했어 안 했어?
아, 아니 아니 근데 저 저도 뉴스를 엄청 깡통도 많이 차고 많이 날려봤는데
<laughs> 캐리한테 얘기해. 그 텔레그램 누가 추천해준 거야?
아니 근데
<laughs> 야, 너 캐리는 천재야 새끼야.
아,
너랑 레벨이 틀린 거야.
아 근데 제가 뉴스를 해석하는 거는 조금 달라요. 예.
근데 혀가 길구만 이것도.
저는 장전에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뉴스를 보면서 만약에 뉴스 내용이 좋은 게 있다, 관련된 종목이 어, 좀 일봉상 신고가 근처나 위- 괜찮은 위치에 있으면은 되게 좋게 보고 매매를 하는 걸 좋아하고,
아, 얘도 종주랑 같이 친하게 지내더니 이게 입이 얘가 입고수가 다 됐네.
그리고 장중에 나오는 뉴스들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특징주 뉴스는 웬만하면 다 하면 안 돼요. 뭐 예를 들면은 뉴스 제목에 종목이 없, 없어야 되고 그 뉴스를 읽고 그 안에서 내가 이제 해석해서 찾아야지만 그런 뉴스가 이제 좀 잘 맞는데, 네, 그냥 뉴스 뜬다고 매매하면 절대 안 되고 무조건 저는 뭐 아까도 삼성전기, 삼성전자 이제 유리 인터포저 뉴스가 나온 거예요.
음, 그래. 오, 좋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종목, 그런 뉴스 되게 좋아요.
아, 네.
기사 제목에는 종목이 딱 특정적이지 않는데 딱 들어가면은 내용에 뭔가 이제 힌트들이 많다.
아니.
이제 그런 거 보고 만약에 그때 필옵틱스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다 이러면 그때 저는 매매를 하는 편이고.
방금 앤서님이 말씀하셨던 것 중에 저 기억에 남는 게 이런 뉴스 띄우고 게임 체인저 삼성전자 유리기판 시대 임박하고 이 뉴스의 제목에 뭐 없잖아요.
네. 네.
내용에 들어가니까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와이엠티, 이노메트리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대량 생산 체제 준비하는 거고 삼성전자 공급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서 이때 이노메트리가 대장으로 상갔었고 제가 이걸 좋게 봐서 상따를 했었어요.
네.
이런 거는 진짜 좋아요. 이런 거는
아, 이게 네프콘에 올려, 올려준 관점이잖아요, 만쥬님.
그쵸, 그쵸.
네프콘으로 오세요.
오늘 오십시오.
이 기사 보고 나서 보고 나서 만쥬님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상따를 저도 이노메트리
에스 팔십칠.
했어요?
했었거든요.
잘하셨네.
잘했네.
근데 이제 와이엠텍에서 아 와이엠티 그걸 짝꿍으로 봐가지고 거기서 했는데 거기선 좀 손실이 나고.
와이엠티요.
너 T야?
네.
와이엠티 아마 저도 이등주 관점으로 이노메트리 갭이 많이 뜰 거라 생각하고 와이엠티도 이등주까지 그냥 그 종배겸 들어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조금 손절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최근에도 한번 이노메트리가 상한가 관련 움직임, 상한가를 한번 터치해줬잖아요. 그때도 이거랑 엮여서 똑같이 또 궁금한 점인데 이 짝꿍 매매를 했어요. 똑같이. 근데 바로 안 싸주길래 손절을 했는데 그냥 이건 짝꿍 매매가 좀 잘못된 거였는지 좀.
사람들이 이 둘이 같이 움직이는 걸 몰라요. 이럴 때, 그리고 얘 이때 이것만 봐도 좀 올라가려고만 하면 프로그램이 엄청 패대기 치면서 호가 엄청 무너뜨리고 호가 엄청 얇고 그랬을 거거든요.
음, 네, 네,
제가 이런 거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거 짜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호가 되게 얇고 이 자리에서 그 이노메트리가 상한가 치려고만 하면은 좀 올라가자, 올라가다가 프로그램이 다 퍽퍽퍽퍽 던져, 던질 거예요.
네, 네.
이런 데서 그래서 이제 꼬리가 엄청 많이 달리는 건데 이런 거는 굳이 짝꿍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
전 이런 좀 제, 제 용어로 이제 개잡 짝꿍이라 하는데 안 해요 그냥.
아, 만쥬님 욕하신 거예요?
어, 짝꿍 한정으로.
개잡주라고?
네. 아니, 좋은 회사입니다. 좋은 회사인데 짝꿍 한정으로는 진짜 하면 안 되는 애.
원래 이노메트리 보고 이제 좀 짝꿍 안에서 그 잔파동을 먹는 그런 것도 이제 연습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얘, 얘가 깡통 찰 수밖에 없네.
잔파동에서 먹고 사랑합니다.
야, 원망해. 어?
<laughs>
미안해. 어?
죄송합니다. 저도 이거 했는데. <laughs>
아니, 너는 텔레그램이 잘못됐다고.
아,
왜 얘한테, 어? 만나서 얘한테 왜 텔레그램 얘기해서 지금 노가다 나가야 돼, 지금.
열심히 뛰겠습니다.
열심히 해. 몸도 좋잖아, 임마. 캡스톤 파트너?
어.
뭐야, 이거?
간종이도 없는데? 야, 저 뭐 딱 봐도 뭐 이천칠백칠십오 원짜리 저 뭐하러 하냐? 딱 거래량도 없겠구만.
이런 뉴스가 진짜 위험하고 내용을 보고 사야 되는 뉴스예요, 이런 거는.
전 요즘 또 특징주 막 엔비디아가 너무 많이 붙으니까.
그리고 또 이런 거 선침해가 있었잖아요.
네.
미리 올려놓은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뉴스 띄우고 이렇게 죽여버려가지고.
왜?
제가 여기서부터 샀습니다.
저 텔레그램에서 봤어?
제가 여기서 던졌습니다.
어, 역시 우리 멘토! 아, 역시. 아, 얘랑 다르게 가야지. 역시 칭찬해.
선침해 세력이 여기 있었네요.
어. 아, 저 두 번째 저건 아니다. 오후장 저거는.
성우가 브이아이 근처였어요. 그래서 아 이건 가줄만 한다면서 그 대장 그 성우 가격대를 확인하다가 계속 빠지길래 추가 매수를 고민하다가 또 매도세 나오길래 바로 그냥 잘랐거든요.
성우가 브이아이를 가면은 성우를 브이아이에 사든가 아니면 그 브이아이 간다고 무조건 이등주를 공략하는 게 아니야. 그 브이아이가 성우가 고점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럼 저건 밀려. 그런 그 먹을 구간 상승 한계치도 계산해보고 하는 거야.
그리고 지금 짝꿍이 이런 데서는 여기 두 시 사십 분 여기잖아요.
무작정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성우는 뭐 딱히 슈팅도 없는데 굳이 들어가셨고 손절도 엄청 안 하셨어요. 사 분 넘게 들고 계셨어요.
네.
여기서도 성우가 거의 뭐 올라간 것도 없는데 또 들어가셨다가 약손절 나고, 짝꿍은 이렇게 잔손절이, 어, 잔손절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나면 안 돼요.
음,
이렇게 갉아먹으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에서 짝꿍을 들어갔고 손절도 늦었던 것 같아요.
저건 왜 맞는 거야?
뉴스 매매는 일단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이런 거 구별을 못 하시네.
아,
뉴스는 포기하세요. 이런 거 하나 때문에 내 돈까지 터지면 여기서 십만 원을 잃어도 그 내 돈으로 오십만 원을 잃을 수도 있어서 이게 진짜 이, 이거 하나가 진짜 위험한 거예요.
에이.
신선도가 너무 떨어져요.
뭔가 너는 좀 소설에, 소설에 살고 있다.
살짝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심플하게 생각해 임마.
아침에 여기서 매매하신 건 좋았는데 이미 이제 먹을 구간이 다 끝난 자리에서도 이제 미련을, 여기서는 뭐 한 번 더 재돌파가 나온 것 같으니까 그나마 그렇다 쳐도 이 자리는 좀 그러네요.
저 오후장은 아니야.
열두 시에
그 열두 시부터 세력도 밥 먹으러 가. 배고파. 저거는 그냥 알고리즘이 지들끼리 의미 없이 일, 이 퍼센트 뛰게 하는 거야. 보내줘.
이런 데서는 굳이 오전에 특히 잘 드셔놓고 굳이
사실 저기서 수익이 많이 나왔었는데 다, 다 까먹었습니다.
뺏기잖아요, 이런 데서. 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런 데서 풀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계속 풀로 들어갔었습니다.
아, 이게 또 일부 들고 있었네요. 여기서 산 게 이렇게 쭉 들고 있었다가 손절 나갔다가 또 다시 풀로 들어간.
네.
와, 이거 전형적인 너무 안 좋은 매매예요. 음, 이렇게 끌고 갈 만한 종목도 아니고 이런 거는 진짜 고치셔야 돼요.
자, 이 타임이 밥 타임이야.
바우님이 오늘 보니까 지금 약간 눈가가 촉촉하고 <laughs> 눈물이 그렁그렁한 게 어, 뭔가 이거 약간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laughs> 저, 저, 전에 스스로 한심하기도 하고 괴로울 거 아니에요.
야, 울어 유튜브 각 나오게. 어? 더
근데 그래도 이렇게 숨기지 않고 이런 자리에 나온 것 자체가 그만큼 좀 열정이 있고 뜻이 있- 있고 용기가 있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해서.
일해야 돼. 알바해야 네가 이걸 계속 할 수 있는 거지. 정신 상태가 좀 썩어 있어.
주식이 어려워. 왜 젊은 사람들 이렇게 주식을 하려 그래. 니 때문이야. 네가 성공해갖고 지금 이십 대들이 지금 주식 따라하는 거잖아.
저 보고 시작하셨어요?
살짝 그 롯데리아 인터뷰 영상 봤습니다.
맞지? 봐봐. 니 때문이라고.
진짜요? <laughs> 허허이.